로마서 3장 10절부터 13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우리의 마음이 달라져야 합니다. 내 마음을 내가 스스로 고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기대감이 달라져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달라져야 한다는 이야기. 어떤 믿음이냐 하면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킵니다. 내가 은혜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은혜를 줍니다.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반드시 예배 전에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나를 달라지게 하신다는 기대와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그러한 열망이 있어야 합니다. 열망이 있어야 합니다. 그냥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예배에서 벗어나서 그냥 아무런 소원도 없고 열망도 없고 몸이 3년 동안, 5년 동안, 1년 동안, 10년 동안, 20년 동안 주일날에 예배 드렸으니까 몸이 주일날 되면 예배당에 나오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습관이 아니라 내가 사람 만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단지 예배드리는 장소인 예배당을 교회라고 착각해서 거기 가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경배하러 가는 사람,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사람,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져야 합니다. 우리 안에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고 하나님의 은혜 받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이 내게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변화시킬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와서 나를 달라지게 만듭니다. 우리가 이제 정신을 차릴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할 때가 되었습니다. 제가 금요일 날부터 우리 교회가 금요 성령 집회로 시작하였습니다. 금요일 날에도 하나님께서 성령 집회로 모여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찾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런 열망도 없고 아무런 갈망도 없는 사람은, 아무런 기대치도 없는 사람은 그런 예배를 10년 동안 드려도 10년 전과 후가 전혀 달라지지 않습니다. 심지어 여러분의 자녀가 이제 태어났을 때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자녀가 태어났을 때, 그리고 지금은 3살, 5살, 7살, 아니면 20살, 30살이 됐겠지요. 그러나 그 자식이 태어났을 때는 자식은 시간이 지나서 키가 자라고 또한 어른이 돼가고 청소년이 돼가고 그렇게 했는데 내 신앙은 그때와 차이점이 있느냐? 내 믿음은 그때하고 달라졌느냐? 내 믿음은 좀 커져서 주님의 은혜가 그때보다 더 커졌고 주님의 기쁨이 내게 더 커졌느냐? 하면 사실 우리를 살펴볼 때 그렇지 않을 겁니다. 차이가 없는 것이 왜 주일날 아니면 예배 때 하나님을 만나러 예배당에 갔는데, 하나님을 만나러 갔는데 나는 달라짐이 없느냐? 내 마음에 하나님의 기쁨이 차고 하나님의 행복이 차고 치유가 나타나고 마음이 새로워지고 소망이 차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내 마음이 틀리고 행복도가 틀리고, 물론 가진 것은 세상 사람보다 더 적을지 몰라도 내 영원한 영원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구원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배가 우리의 질그릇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말할 수 없는 감격이 신자에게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없단 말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할 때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찬양할 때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찬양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는 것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 기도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께 지금 아뢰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모릅니다. 이 예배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인지를 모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니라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한다. 어디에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러 온 그곳에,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온 그곳에, 내가 내 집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내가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금요일날 금요 성령 집회로 모여서 기도하고 같이 하는데 하나님께 제게 하시는 말씀이 그런 말씀, 두 가지 말씀을 하셨어요. 그것이 오늘 설교 낮과 오후의 설교입니다. 성령님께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를 찾는 자가 없다. 나를 찾는 자가 없다. 또 하나는 불이 있어야 한다. 불이 있어야 한다. 불이 없으면 나눠주지 못한다. 두 가지 말씀. 나를 찾는 자가 없다. 고래로부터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고래로부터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어 왔습니다. 있어 왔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해서 120년간 방주를 지었던 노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는 이 로마서 3장의 인용은 시편 14편에서 인용되어 왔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는 점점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전에 가니까, 성막에 가니까 예배하는 사람은 있었어요. 제사 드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절기 때마다, 초막절마다, 유월절마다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예루살렘에. 그래서 초막을 짓고 제사를 지내고 그런 사람들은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통하여 하는 탄식은 뭐냐 하면 나를 찾는 자가 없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주일날 예배당에 나오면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목사로서 설교자로서 예배당에 같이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같이 찬양하는 사람이 같이 기도하는 사람이고 설교를 통하여 같이 저도 설교를 듣는 사람입니다. 내가 설교를 하나님 말씀을 다 준행하기 때문에 설교하는 게 아니라 저도 단지 들을 뿐입니다. 저도 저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주님을 만날 뿐입니다. 그러나 제게는 그런 기대감이 없었습니다. 제게는 예배를 통하여 내가 달라질 수 있다는, 예배를 통하여 내 인생과 삶이 새로워질 수 있다는 기대감이 없었습니다. 신앙생활 시작한 지 저는 너무 오래됐거든요. 저는 신앙생활 시작하고 예수님 만난 지가 20년이 넘었거든요. 24년 됩니다. 24년. 교회 예배당에 발을 디딘 지는 37년이 됐습니다. 37년 동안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이제 저의 예배는 식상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떨어진 지 오래돼 가니까 예배를 통하여 저는 기대감이 없습니다. 기도할 때 저는 너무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기도생활을 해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진실한 기도생활 말고요, 습관적인 기도생활에 젖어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 제게 하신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너가 진짜 나를 찾고 있는 것이냐 하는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주님께서 나나 교회에게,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네가 나 찾느냐? 그래 금요 성령 집회 때 기도할 때 말씀하셨. 네가 나 진짜 찾아서 예배하냐? 네가 목사기 때문에 니는 어쩔 수 없어서 네 예배하는 거 아니냐? 네가 예배 안 드리면 안 되니까 네가 하는 거 아니냐? 너는 그냥 기도 시간이 있으니까 마지못해 기도하는 것 아니냐? 우리 교회가 몇 년 동안에 매일 기도회로 모여왔습니다. 물론 관심이 없는 사람도 많이 있었고 열심히 참여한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매일 기도회로 모였는데, 그래서 열심히 있는 사람은 참여하고 모였는데, 문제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아무도 하나님의 은혜 받을 걸 기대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받을 걸 기대하지 않고 믿음 없이 나왔다는 이야기. 저도 그렇습니다. 그냥 목표가 없는 예배, 목표가 없는 기도회, 그 수년 동안 했던 것이에요.
내 안에 믿음이 없는 기도회, 뭘 기도하는지도 도대체 알 수 없는 기도회. 그래서 안 되겠다. 그리고 기도회를, 매일 기도회를 없앴습니다. 그리고 그럴 바에야 금요일날 하루에 목표를, 금요일날 하루에 세상 말로 하면 쇼부를 보자. 금요일날 하루 성령 집회 때 쇼부를 보자. 거기서 결판을 내자. 거기서 나오는 사람마다 주님 만나고 새로워지고 회복되고 주님의 사랑 체험하고 몸이 피곤했든지 아프든지 거기서 결판을 보자. 과거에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금요일날 결판을 냈듯이 다시로도 그렇게 하자. 우리 교회가 그렇게 결판을 내자. 느물느물한 게 아니라 확실히 거기서 끝장을 내자. 그리고 주일날에 승부를 보자. 주일날에 이제 승부를 보자. 그냥 습관적으로 오랫동안 수십 년간, 수년간 드렸던 예배 말고 진짜 하나님을 찾아가지고 예배 전과 후가 하나님 은혜 받은 게 틀려지는 그렇게 되자. 주님께 제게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습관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주님께 약속하시기를 두 명, 세 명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그곳에 있다 그랬습니다. 근데 왜 우리는 주님 만나지 못하고 갑니까? 왜 나는 주님 만나지 못하고 설교가 끝나고, 왜 나는 주님 만나지 못하고 찬양이 끝납니까? 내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서 이제는 벗어나야 됩니다. 어떤 교회에서 그 지역에 너무 가뭄이 심해서 몇 년 동안 가뭄이 있고 그래서 농사 짓는 곳인데 소출이 없고 흉년이 너무 심하게 들어서 교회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기도회를 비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회로 공고하고 교회에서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달라, 비가 내리게 해달라고 모였는데, 그런데 아무도 우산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수년 동안 기근이 심하고 비가 안 오는 게 오래됐는데 아무 기대감 없이 갔죠. 단지 초등학생 하나만 우산을 들고 갔습니다. 그 땡볕에. 그러니 어른들이 묻습니다. 야, 비가 안 온 지가 이렇게 오래됐는데 왜 우산 가지고 왔냐? 그 아이가 대답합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비 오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러 가는 거잖아요, 집사님. 네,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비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러 가는 거잖아요, 목사님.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기도가 끝날 때쯤 돼서 하늘에 소나기가 내리고 먹구름이 끼고 엄청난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아이는 감사하게 우산을 쓰고 돌아갔지요. 우리에겐 그런 믿음이 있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배당에 왜 나왔습니까? 사랑하는 사람 만나러 온 건 사실이지만 사람 보러 만나러 오진 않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람 사귀러 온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 만나러 왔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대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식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불러줬지 않습니까? 내 상한 마음이 도대체 어디에서 위로받고 치유된단 말입니까? 내 육신에 병든 것이 어디에서 치유된단 말입니까? 주님이 고쳐주실 겁니다. 내 상한 마음을 주님이 치료해 주십니다. 내 인생과 삶을 주님이 새롭게 해주십니다. 내 마음을 주님께서 새롭게 해주십니다. 주님께서 제게 말씀하신 그 이야기를 여러분은 듣지 아니하셔야 합니다. 너가 나를 찾느냐? 너가 나를 이제 지금 찾고 있느냐? 너가 나를 찾아서, 너가 하나님을 찾아서 예배하고 있느냐? 너가 나를 찾아서 기도하고 있느냐? 너가 나를 원하기 때문에 찬양하고 있느냐? 그것에 저나 여러분은 응답해야 할 겁니다. 주님, 나 주님 만나고 싶어서 예배 드리러 왔습니다. 나 주님 만나려고 찬양합니다. 나 주님 때문에 나 기도합니다. 나 하나님의 아들, 딸로 불러줬기 때문에, 그리고 나 하나님의 은혜 또 받아야 되기 때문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하다 했습니다. 여러분에게 한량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주십니다. 한량없이, 한없이 우리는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나의 행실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잘남과 나의 의로움이 아니라 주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자신을 변화시키려고 작심삼일을 결심해도 변화되지 않습니다. 내가 결심해도 결심 결단력이 강한 사람이야 변화되는 모양이 나타나겠지요만은 아니요, 우리는 포기해야 합니다. 내가 나를 변화시키는 것 포기해야 합니다. 내가 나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 항복해야 합니다. 항복해야 합니다. 아마 우리는 내가 나를 변화시키면 그렇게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믿음이 좋기 때문에 이런 삶을 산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기지 아니하시니 하나님의 은혜가 와서 나를 변화시키는 게 하나님의 뜻하심이고 원하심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변화시키겠다 그럽니다. 내가 너희 가정을 변화시키겠다. 내가 너 심령을 변화시키겠다. 너가 너 인생을 변화시키겠다. 너가 돈을 통해 사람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행복, 아니, 내가 그걸 주겠다. 이스라엘이여 너희는 행복자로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께 선포했듯이 모세를 통하여 우리가 그런 주님의 선포를 듣게 될 것입니다. 너가 정말 나의 자녀니 너는 행복한 자다. 너가 행복한 자다. 행복한 자다. 내가 너를 변화시키는 걸 보아라. 라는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기대하고 열망을 품고 열정을 가져야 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주님이 나를 바꾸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주님이 나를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달라지게 해주실 겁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달라지게 해주실 겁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새롭게 해주실 겁니다. 새롭게 해주실 겁니다. 예배가 끝나면 소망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내 영혼이 깨어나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전보다 내 삶이 더 만족해 될 것입니다. 주님으로 인하여 더 내 가정이 윤택하게 될 것입니다. 매일 살지 못해 마지못해 살았는데, 입에 풀칠하지 못해서 겨우 풀칠하려고 살았는데 그런 삶을 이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마지못해서 아침에 일어나면 왜 내가 아직 죽지 아니했는고, 내가 이런 험한 생을 살고 보려고 태어났던고 하는 후회는 끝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느끼고 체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함께 있어서 내가 너 반석이고 내가 너의 피난처고 내가 너의 보호자고 내가 너의 생명의 구주다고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도든지 기대감을 품으셔야 합니다. 기대감이 믿음입니다. 기대감이 믿음으로 발전합니다. 어떠한 기도든지 기대감을 가져야 합니다. 어떠한 예배든지 기대감을 가져야 합니다. 어떠한 예배든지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실 것이다. 어떠한 예배든지 하나님이 날 사랑해 주실 것이다. 나는 죄인이고 나는 또 죄 많은 자 중에 왔지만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내가 죄인의 모습 그대로 왔으니 나를 주님께서 만나 주실 것이다. 주님께서 나를 새롭게 해주실 것이다 하는 기대감이 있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대감을 가진 대로 주님께서 그만큼 채워주십니다. 그 기대감을 가진 대로 주님께 그만큼 채워주십니다. 아무런 의미 없이 낮 예배를 드리고 오후 예배를 드린 사람과 정말로 그 기대감으로 차서 예배당에 앉아서 기도하고 찬양한 사람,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은 반드시 다릅니다. 똑같은 한 시간, 똑같은 한 시간 반이, 똑같은 2시간이 지났는데 달라져 있을 겁니다. 똑같은 하루가 지났는데 달라져 있을 겁니다. 아무런 믿음이 없는 사람, 아무런 기대감이 없는 사람은 주일날 예배를 드린 다음에 아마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내가 참 고단한 인생을 산다. 일주일 동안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뼈 빠지게 일하고 힘들고 내가 이제 주일날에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잠도 좀 오래 잤으면 좋겠는데 그 시간에 내가 그냥 예배당에 이렇게 앉아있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구나.
그런 것에서 더 피곤하고 더 힘들고 지치고, 예배가 끝나고 나면 지치고 피곤해서 야 빨리 가서 눕고 싶다, 빨리 가서 좀 아랫목에 가서 누웠으면 전기장판을 켜고 보일러 켜고 누웠으면 참 좋겠다. 내가 언제나 이 고달픈 삶, 아니면 가정이 항상 불화하고 힘든 사람은 또 예배가 끝나고 그 지옥 속에 또 들어가야 할까? 예배가 끝나고 그 지옥 속에, 지옥 같은 삶 속에 또 들어가야 하느냐? 이 다람쥐 쳇바퀴 같은 삶을 언제까지나 내가 살 수 있을까? 하는 것에서 벗어날 겁니다. 달라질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채워줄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거짓말하는 분이 아닙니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했습니다. 주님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사기를 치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분은 만군의 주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고 이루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미쁨이 신실함이 없을지라도 주는 일양 한결같이 미쁘시니 그가 자기를 부인할 수 없으시리라 말씀합니다. 주님은 자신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주님은 한결같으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변치 않습니다. 나는 화장실 갈 때하고 나올 때가 틀립니다. 나는 잠잘 때하고 일어날 때가 틀립니다. 내 마음은 그렇게 항상 변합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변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주님은 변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더 어리석어지고 더 못나져도 여러분이 그런 자식을 계속 보아주고 참아주고 아껴하듯이 그것과는 더 다른 차원으로 주님은 여러분을 아껴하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에 대한 사랑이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미쁘심 때문에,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는 기대하고 믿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예배를 통하여 내가 기도하는 것을 내 입을 넓게 하라 그래야 내가 채우리라 하는 말씀대로 정말로 주님을 찾고 기도하는 사람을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새롭게 주실 것이라는 걸 믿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받는 걸 사모해야 합니다. 그런 자격이 십자가 때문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받는 걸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끝나고 기도할 터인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말라붙었던 그런 쫓겨 버려졌던 기근 같은 그런 심령에 성령님의 단비가 쏟아부어질 것입니다. 주님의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부어질 것입니다. 찬양을 통하여 은혜의 눈물이 쏟아날 겁니다. 회개의 눈물이 흘러내릴 겁니다. 생수가 나타나기 시작할 겁니다. 주님, 도대체 생수가 어디 있습니까? 주님, 샘물이 어디 있습니까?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에 생수가 솟아나리라, 샘물이 솟아나리라 했는데 사실 우리는 생수를 맛보지 못합니다. 그 시원한 샘물이 없습니다. 왜요? 주님의 신실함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전과 항상 똑같은 예배, 이제는 우리는 종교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종교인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의 찬양은 종교인의 찬양이요, 저의 기도는 종교인의 기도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의 예배는 그냥 한 주일에 한 번 돌아오는 예배, 아무런 믿음도 없고 아무런 열망도 없고 아무런 뜨거움도 없고 아무런 갈망도 없고 이제 주님을 사랑함도 없는 사람. 그래서 내 사랑하는 주님, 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 부활하신 주님, 그리고 그의 성령님으로 나와 함께 계신 주님, 그 주님을 만나기를 원치 않고 사랑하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주님을 갈망해야 합니다. 주님이 은혜 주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형식적으로 예배드리고 살아왔습니다. 내 신앙의 연수만큼 이제는 권태기에 빠져버렸습니다. 믿음의 권태기, 찬양의 권태기, 신앙의 권태기, 예배의 권태기에 빠져서 흐물흐물하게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해 왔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러 왔는데 어디 불상에나 어디 그림에나 그냥 예배드리러 온 것처럼, 아무 죽어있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처럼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이곳에 임하시며 함께하시는 만왕의 왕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렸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음을 새롭게 하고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 내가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생수의 강으로 나를 만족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샘물이 솟아나게 주님께서 해주실 걸 믿습니다. 내 마음과 삶과 인생을 갈아엎어서 아름다운 곡식과 알곡이 30배, 60배, 100배가 거둬주게 하실 줄로 믿나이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우리를 새롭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